이번에는 그란츠 리버파크 분양단지 같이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했고요. 비규제 지역입니다. 지하 칠 층에 지상 사십이 층 두 개 동 총 사백칠 세대 중에 삼백이십 세대로 일반 분양이 삼백이십칠 세대이고요. 그리고 타입 구성이 다양합니다. 삼십육 제곱미터부터 백팔십까지 다양하고 입주 연도가 이십오 년 사월이기 때문에 내년 사월이죠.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십오 평 기준으로 한 십사억 정도 하고요. 계약금 십 퍼센트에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잔금 삼십 퍼센트고 발코니 비용은 이천이백구십만 원, 이자 후불제입니다. 근데 참고로 이제 삼 점 오 퍼센트 고정금리라고 해요. 추가적인 이자는 시행사에서 납부를 한다고 하니까 이건 참고하시고, 서울시 거주자가 우선하고 전매 제한은 일 년입니다. 비규제 지역이어서 특징이 이제 지하 칠 층까지 팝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고층의 높이가 높은 거고, 그리고 제가 이거를 언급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, 예를 들어 천 세대예요. 근데 열 개 동이랑 천 세대인데 다섯 개 동이랑 뭐가 좋을 것 같으세요? 열 개 동은 고층 높이가 좀 낮을 거고 다섯 개 동은 고층 높이가 높겠죠. 네, 일 번과 이 번 중에 뭐가 높다고 보시나요? 우리가 단순히 여긴 몇 세대야 어, 이렇게 보기보다는 여긴 몇 세대인데 몇 개 동이야, 어, 최고층의 높이가 어느 정도 돼, 요거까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저 개인적으로는 열 개 동이 더 낫다고 봐요. 왜냐면은 열 개 동이면은 그 중간중간에 동과 동 사이에 녹지든 놀이터든 커뮤니티든 주차시설이든 꾸려지겠죠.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. 근데 이제 두 개 동이라고 하면은 놀이터도 별로 없고, 그 다음에 주차할 때도 주차할 때 어떻게 하냐면 뺑글뺑글 돌아요. 우리 쇼핑몰 들어가듯이, 백화점 쇼핑몰 들어가듯이 지하까지 계속 내려가요. 네, 그게 은근히 불편하거든요. 그리고 지하 주차장에 일곱 개 층이 있다고 했을 때 보통은 그 주상복합이 많기 때문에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이 층, 삼 층까지는 상가, 그 다음에 입주민은 지하 사 층부터 칠 층까지 이렇게 또 배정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운전을 이제 첫 시작하는 여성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에게는 힘들죠. 막 뺑뺑 돌아야 되니까. 그래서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입주하고 나서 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 이제 이런 이유가 여기는 상업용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. 근데 물론 이런 곳들이 이제 역세권을 끼고 있고 또 말 그대로 상업용지이기 때문에 또 땅의 가치가 높다라는 좀 장점이 있습니다. 장단점이 좀 있습니다. 여기는 서울입니다. 서울이기 때문에 언급을 해드렸고, 어, 거래량이 많은 강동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강동구네, 광진구와 송파구도 가깝네 어, 라고 생각하고, 어, 또 역세권이네, 천호역 오 호선과 팔 호선을 두 개 누릴 수 있네 라고 해서 너무 좋다라고 해서 청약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네. 근데 어때요? 여기 주변은 분위기가 좀 어떤가요? 쭈꾸미 맛집, 음, 별로였어요. 뭐 그쵸? 여기 로데오 거리가 있어가지고 인근으로 술집이나 숙박시설 뭐 이런 것들이 많은 곳이죠. 그래서 이제 밤에는 불이 켜지고 이제 술 먹으러 많이 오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밤에 시끄럽고 그런 곳들이 많이 개선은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많이 남아있다. 근데 여기는 길 건너가지고 이쪽에 위치를 했는데 옆에도 역시나 그냥 음식점들이 많이 있는 골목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출근하려고 잠실까지 출근하려고 도보로 걸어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럼 한 십 분 정도 걷습니다. 우리가 걸어갈 때 도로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안전하게 걸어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좀 뭐 공사하는 곳들도 있고 해서 약간 어수선하긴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한 십 분 정도 걸어서 갈 수 있다, 이런 부분이 있고요. 근데 이제 완벽하게 역을 끼고 있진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또 반대로 아쉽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 홈페이지를 볼 텐데요. 이 그란츠는 참고로 대림산업의 브랜드라고 해요. 대림산업 디엘이엔씨. 네. 참고로 이제 우리가 홈페이지를 볼 때 되게 화려하고 어, 고급스럽다라고 하면은 별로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이 아파트 어, 여러분들 가끔씩 보시죠? 네, 여기 극동 아파트. 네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까 찾아봤는데 그 단지 배치도랑 평면도가 안 보이더라고요. 제가 못 찾은 건지 아직 안 올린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이렇게 보다 보면 나오는데 단지 배치도랑 평면도가 찾을 수가 없어서 혹시나 뭐 찾으신 분들 있다면 같이 한번 공유를 해주시고, 여기 이렇게 구성이 된다. 두 동이었죠. 네, 두 동짜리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으로 이제 아파트가 지어진다 라고 볼 수 있고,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로드뷰에서도 짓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여기죠. 지금 이천이십삼 년 팔월 로드뷰인데 이렇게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 지금쯤이면은 거의 다 올라갔겠죠. 네, 이런 상황입니다. 아무래도 여기 앞에쯤은 좀 시끄러울 것 같은데 여기도 역시나 도로를 등지는 이제 거실이 이 안쪽을 바라보는 그런 모습으로 배치가 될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으로 프리미엄을 한번 볼 텐데요. 여기는 이십오 평형 금액이 십사억입니다. 십사억, 삼십사 평 십칠억인데 제가 아까 설명은 여기가 역세권이긴 하지만 조금 애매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르지 않는 건 아니에요. 실제로 여기 래미안 강동 팰리스는 분양가 대비 굉장히 많이 올랐고 거래도 꾸준한 곳 중에 하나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이 강동역이랑 지하로도 연결도 돼요. 비를 맞지 않고 이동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어, 인근이라고 해서 거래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제일 중요한 건 금액이겠죠. 그래서 제가 일전에도 여기 나오면은 금액이 좀 메리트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보면은 한 십사억 정도인데 인근의 이십오 평 금액과 보면은 오히려 여기가 좀 더 저렴합니다. 저 같으면은 여기를 할 것 같아요. 훨씬 더 세대수도 많고 역과도 바로 인접해 있고 또 학교도 좀 멀긴 하지만 좀 멀긴 하지만 그란츠 리버파크는 훨씬 더 멀더라고요. 이 밑으로 성내초등학교까지 한참 걸어서 가야 되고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, 지금 당장은 분양받기에는 좀 이를 것 같습니다. 근데 생각하셔야 될 게 지금 계속 서울의 거래가가 올라가잖아요. 어느 순간에 이제 메리트가 있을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십오 평이 십이억이 아니라 예를 들어 한 십육억, 십칠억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좀 고민할 수 있겠죠. 여기에 십사억 주고 사느냐 아니면 여기에 십육억 주고 사느냐. 왜냐면 여긴 팔 년차, 십 년차니까. 그렇기 때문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못난이 물건들이 서울의 가격이 상승하면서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완판되기도 하는데, 근데 이 상품은 빠질 땐 또 먼저 빠져요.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실거주자나 이런 분들 위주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, 지금 당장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좀 좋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은 요소들이 저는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